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미성년자 케이와이씨 임시 인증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이 영상 하나로 종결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영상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미성년자분들 케이와이씨 인증 못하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만 십팔 세가 안 되면 못하게 돼 있어요. 근데 만 십팔 세가 넘어갈 때 생일이 지나가면 상관없어요. 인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파이 앱에서 보면 뭐 위에도 카운트다운이 뜰 거예요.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 가도 카운트다운이 뜹니다. 이 카운트다운의 이론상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구월 삼십일까지 인증 못 받으면은 다 날라가요. 수량이 육 개월치가 날라가, 육 개월치 제외한 나머지가 다 날라가게 됩니다. 그럼 엄청나게 큰 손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손실을 갖다가 없애버리기 위해서 어떤 내용을 갖다 얘기할 거냐, 지금 이제 미성년자 케이와이씨 인증에 대한 정책이 나오긴 했습니다. 일단 케이와이씨 쪽을 미성년자분들도 가셔서 하셔야 되는데, 언어는 한국어로 고르면 되고 생년월일을 입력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아이디 또는 국가 지역이라고 돼 있어요. 자, 국가를 입력하거나 선택하십시오라고 내용이 나오는데, 이걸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뭐 이렇게 나옵니다. 아래 보면 체크 체크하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되겠는데요. 일단은 여기 나온 내용 보면은 come back later 이렇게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는 Republic of Korea를 선택하면 돼요. South Korea. 자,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이게 설명이에요. 파이마마님이 올려주신, 모더님이 올려주신 내용인데, 자, 보면은 한국어 체크 확인하고, 한국어 체크 확인이라는 게 여기 보면 이거예요. 한국어. 그 다음에 생일은 생년월일 해서 돼 있죠. 생년월일은 미성년자 생년월일 입력하고, 아이디 국가 또는 지역에서 Republic of Korea 괄호치고 South Korea 돼 있죠. 그 다음에 아이디 유형 같은 경우에는 뭐 선택을 했겠죠. 그죠? Republic of Korea. 그리고 두 개 모두 체크 후에 시작 버튼을 누른다 돼 있어요. 자, 이거 체크하고 얘 체크하고 그 다음에 시작 버튼 누르면 끝나요.
이렇게까지 하면은 뭐라고 나오냐면 Come back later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지역에서는 할 수 없고 십팔 세 미만이기 때문에 케이와이씨 인증에 대한 뭐 이런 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추후에 이런 게 되게끔 뭐 만들어지겠죠. 일단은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기다리셔야 되는 부분이라는 걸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이해했습니다 누르면 끝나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해했습니다 누르면 끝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타이머가 멈추게 돼 있어요. 멈추고 나면 이제 어떻게 되냐, 나중에 우리가 음, 미성년자분들이 만 십팔 세가 도래하는 시점 있죠. 만 십팔 세 도래하는 시점에 케이와이씨 인증이 다시 활성화가 되겠죠. 그럼 그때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면 되는데 그 중간에 그때까지가 몇 년이 될지 몰라요. 사람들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부모님 뭐 인증 뭐 이런 것들 있죠. 인정했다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서류를 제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추후 양식을 제출을 하는 기간이나 설명이 있을 거니까 그때 가서 꼭 하시면 되겠고, 일단 현재까지만 봤을 때는 이런 조치까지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이다. 다만 설명을 좀 더 읽어볼게요. 음. 미성년자 케이와이씨 공지, 이제 타이머 중지시키기 위한 방법도 있죠. 캐시 삭제하고 열린 앱 모두 닫기 후에 진행을 합니다. 브라우저에서 케이와이씨를 누르고 첫 번째 화면에서 한국어 선택하고 생일, 미성년자의 생년월일 입력하고 세 번째 아이디 국가 또는 지역에서 선택, 아이디 유형 선택, 아까 Republic of Korea 돼 있죠. 이거 선택하고 정보 소지 두 개 아까 체크 체크하고 시작 버튼 누른 다음에 생년월일을 다시 확인하라고 표시가 되는데 시작 버튼을 누르고 새 창에서 부모 동의 메커니즘이 제공될 때까지 기다려달라는 내용에 이해했습니다 라고 해서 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정상적으로 제출이 됐으면 다시 접속했을 때 화면 중간에 일 파일을 제출하겠다는 문구가 보이고 첫 화면과 다르기 때문에 잘 살펴봐야 됩니다. 이후에 제출한 미성년자는 성년 만 십팔 세가 되기를 기다리거나 그 이전에 부모 동의 케이와이씨 시스템이 제공되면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고 내용이 나와요. 좀 더 full name, full 그런 내용으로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타이머 작동 중지는 이후에 적용되니까 기다려주시기 바란다라는 이런 내용까지 써있죠. 즉 여러분들이 만 십팔 세가 되거나 그 전에 뭔가 부모님 동의 시스템이 제공이 되면은 그 시점에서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언제 뜰지는 아직 모르고 그게 뜨면은 공지가 또 나오겠죠. 그럼 그 공지가 나오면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라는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 한번 좀 참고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자, 이렇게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케이와이씨 시스템이 제공이 되면은, 음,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당장에는 일단 미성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지금 했던 이 행동들처럼 행해서 일단은, 어, 그 시간 카운트다운이 흘러가는 걸 멈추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기간이 한 달하고 한 십오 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관심이 없는 분들은 당연히 파이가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 돼가지고 구월 삼십일 지나서 이거 뭐 왜 안 해줬냐 이런 소리 하면은 이제 머리만 아파질 뿐이기 때문에 요거 좀 빠르게 확산을 시켜야 되고 많은 분들이 최대한 아셔야지, 그래야 미성년자분들이 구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 미성년자분들도 생년월일을 또 맞아야 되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진짜 가계정은 이제 완전히 걸러지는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데, 저는 그래서 좀 통쾌해질 것 같아요. 이, 이따가 언제죠? 구월 삼십일 이후에 좀 뭔가 깨끗해질 수 있겠다라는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데요. 어쨌든 뭐 계속해서 케이와이씨 인증들은 하실 거고 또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하지만 일단 미성년자분들은 이렇게 구제하는 방법이 명확하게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해서 참고를 한번 해보신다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좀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케이와이씨 인증 관련해가지고 임시 케이와이씨 인증이 어떤지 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어, 좋아 보이진 않는다라는 느낌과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어떤 느낌과 생각이 드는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 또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케이와이씨 인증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어쨌든 꼭 여러분들이 인증을 반드시 성공해 주시길 바란다라는 말씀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